음악 공유하는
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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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요. Congratulations.
이거 뭐야?
아,
이나 놀라. 이거 뭐야?
음,
어, 이나 happy birthday. 이나 happy birthday. 뭘 앉아 진짜. 어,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축하 축하.
왜 여기 있지? 이상한데?
에,
어, 이상한데 잠깐만. 몰래카메라 이상한 거 같은데?
아, 축하해요.
이거 꼭 해야 돼요. 이게 뭐야?
이거
여기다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 고맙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야, 다 준비하신 거예요.
오, 엄청 깊다. 찍고 있어.
우와.
깊어, 깊어.
레몬.
이만.
나이프가?
네, 그냥 대충 손으로 먹어도 돼요.
케이크는 그럼 주인공이 잘라주셨는데 케이크 칼이
네, 제가 자르겠습니다.
좋죠.
칼이 좀 위험한.
그 케이크는 아니에요?
케이크 칼이 저희 저희 칼인데 여기 우리나라처럼 이런 플라스틱 칼이 없어가지고.
아, 저희도 없어요.
오, 왜요?
여보, 출산 선물.
출산 선물, 출산하지도 않았는데 출산 선물.
빰빠밤빰빰.
출산하지도 않았는데 참 좋아요.
슌슌슌슌 슌슌슌슌 슌슌.
뜯어줘요, 여보가.
아, 자, 뜯어볼게요.
음,
자, 여기로 뜯는 겁니다.
음.
이게 뭐지?
뭐지? 이거 엄마 거야?
랄라랄라랄라랄라. 한번 보자. 이게 누굴 걸까? 어? 우와! 오!
어?
오!
예!
오!
빰빠밤빰빰.
따따따따따.
자,
어, 머리하러 갈 필요 없겠구만.
잠깐만 잠깐만. 이야.
예!
짜자잔.
오!
우와!
컴플리트 롱이다. 오.
내가 왜 이거 사줬는지 안 물어봐?
왜?
여보가 샤워할 때마다 힘들어 하잖아요.
음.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 샤워할 때 기쁨을 기대하면서 샤워하면은 이제 머리 감는, 아, 머리 이렇게 말리는 재미로라도 조금 행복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출산하고도 당분간은 또 이제 킹덤이 때문에 좀 많이 힘들 수도 있는데 그래도 머리를 말리는 시간만큼이라도 조금 다양하게 기쁘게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샀어요.
머리를 <laughs> 말리는데 다양하게 기쁘게?
음.
고마워요.
음.
음, 고마워요.
음. 자, 이거는 아마존이에요.
아마존?
음.
아마존 모르크야?
뭐라고?
아마존 모르크.
아마존 모르크?
어.
이게 뭐요?
예!
아, 자, 이거는 로이 식기세척기 하는 세제.
세제다!
거기 안에 또 하나 있어.
그리고 안에 들어있지, 들어있지. 그리고 오!
예!
귀여운데?
그래? 어, 좋아, 좋아. 밀대.
밀대! 이거는 밀가루 반죽할 때 굴려 굴려 하는 밀대.
빵 만들 때 쓰는 거.
그리고 오! 잼!
잼.
예!
잠깐만. 잼, 잼. 됐고, 이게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예! 뭐지? 뭐지 이게? 뭐지?
오!
와, 이게 뭐야?
어, 이쁘다.
예!
이거는 아빠, 엄마가 아빠 사준 가방!
내보세요.
이제 아빠도 큰 학교 가야지.
너도 메고 큰 학교. 랄라랄라라.
그거 아빠한테 조금 작은 거 아니야?
응, 어, 이거 로이야 방귀 꼈니?
어때요?
음, 좋네 진짜.
괜찮아?
음.
그런데 조금
납작하다.
다음 주부터 학교 갈 때 이걸로 바꿔야겠다. 고마워요.
음.
작은 거 아니야?
아, 너무 좋은데? 케이스 봐봐. 이게 보물상자야.
음.
오. 오. 오.
가죽이야?
이거?
어.
글쎄? 이게 뭐야?
보물상자네?
응? 우와. 열어볼까 이제?
가죽이다.
자.
오.
우와.
오, 뭐야 이게? 오. 이렇게 배럴 들어있고, 들어있고, 안에 또 뭐가 있어. 그치? 음. 좀 해볼까? 고마워요.
야.
자, 둘, 셋, Cheers.
하나, 둘, 셋. Cheers.
귀여워.
Cheers.
응.
맛있게 먹어.
앉을 수가 없네, 그런데?
음,
음. 음. 맛있어, 로이야? 맛있어?
어때? 그거 왜 구부려서 먹어? 잘하는데.
최고? 음.
로이야, 이거 왜 구부렸어? 어?
너무 커서 구부린 거야.
어떻게 알았어, 구부리는 거?
음.
야! 찌찌를 짜!
알겠어.
하나 둘 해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잡는다.
아유, 이제 무거워.
로이야, 얼만큼 맛있어?
이만큼 맛있어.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맛있어?
응.
주스가 좋아, 아이스크림이 좋아?
음, 아이스크림 주스.
둘 다 좋아?
응.
아이고, 맛있게 먹네. 귀여워라. 맛있게 먹어.